이게 토요일하고 주일 이제 본문, 매일 성경 본문이어서 우리가 잘 살펴보지 못했는데, 그 이삭이 한 번의 위기를 하나님의 은혜로 이기고 나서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 이삭에게 복을 주셔서 이삭이 큰 물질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비멜렉을 통해서 거하게 하셨던 곳에서 거하면서 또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을 옮겨가면서 계속 번영을 누리게 되는데, 이것이 주변 사람들에게는 시기의 이유가 되고 마는 거예요. 그 사람들, 그 거주했던 사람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아브라함도 그렇고 이삭도 그렇고 사실 나그네와 같고 객과 같은 사람들이거든요. 주인공들이 아닌데, 비주류가 아닌데 자신들보다 더 잘 되는 모습을 세상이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줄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나름 아버지가 이전에 팠던, 이 이삭은 시비를 줄이기 위해서 아버지가 이전에 팠던 우물들을 찾아서 그 우물들을 다시 물이 나오도록 하는 작업들을 이렇게 해서 사용하고 그랬는데, 그 시기했던 지역 주민들이 그렇게 우물을 파면 또 와서 메워버리고 뭐 이런 갈등들이 계속되고, 나중에는 자기들이 함께 살고 있는 그 땅에서 떠나서 골짜기로 살기 어려운 곳으로 이삭과 그의 가족들을 거처를 옮기라고 강요하는 그런 일들까지 계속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에섹이라는 우물, 또 그것 때문에 갈등이 일어나니까 신나라는 곳으로 또 옮기고, 그 다음에 르호봇이라는 곳으로 옮겨서 또 우물을 하고, 나중에는 마지막 브엘세바까지 이삭이 그 우물을 따라서 거처로 옮겨가는 여정을 쭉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섹이라는 이 단어의 이름은 다툼이라는 뜻이고요. 그 뒤에 신나는 반대하다, 갈등하다 이런 뜻이고, 르호봇은 넓음, 뭐 광장 이런 뜻이 있는 그런 단어들인데요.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 우물 때문에 갈등하게 되고 다투게 되니까 에섹과 신나라는 그런 이름을 짓게 되고, 또 그렇게 또 옮겨가니까 옮겨와서 새로 우물을 팠는데 그곳에서는 더 이상 갈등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르호봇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지경을 이제 이 넓은 곳에 하나님께서 정해주셨다 이런 의미로 또 그곳에 우물의 이름을 이렇게 짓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렇게 옮겨가는 과정이 뭐 전쟁을 했거나 실제로 큰 싸움을 하지 않고 어떻게 했죠? 그냥 양보하고 빼앗기고 다음 곳으로 옮겨가고 이렇게 이삭이 했다는 것이죠.
근데 요번에 이제 창세기를 읽어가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우리가 갈등이 일어나고 뭐 이런 상황들이 언제든지 우리에게 나타날 수 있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본적인 그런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은 양보하는 것이고 져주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보게 해주셨어요. 그렇게 <laughs> 우리가 살아갔으면 또 살아가야 되는 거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생각하게 해주셨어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거구나. 갈등하고 또 반대에 우리가 봉착했을 때 그걸 싸워서 이기려고 하지 않고 가능하다면 양보하고 져주어서 그 갈등을 피하는 것. 이게 기본적으로 우리가 취해야 될 믿음의 태도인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생각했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에섹이라는 우물만 준비하신 게 아니라 조금만 더 가면 어떤 우물이 기다리고 있냐면 더 이상 갈등하지 않아도 되는 르호봇이라는 우물까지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근데 그게 끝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어떤 우물이 있냐면 브엘세바라는 우물까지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아까 에섹은 뭐라고 그랬죠? 갈등, 다툼이라고 그랬죠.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르호봇은 하나님께서 평안 가운데 넓히셨다. 지경을 넓히셨다. 이런 뜻이 되고, 브엘세바는 어떤 곳이 되죠? 아버지 아브라함이 두렵고 그랄 왕에 의해서 이렇게 쫓김을 당하고 뭐 이렇게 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두려워하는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을 위로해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그런 곳이었거든요. 예. 근데 오늘도 보니까 이 브엘세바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아니 이삭이 그 땅에 거주하는 사람들과 갈등할 때마다 싸우지 않고 양보해서 다른 곳으로 갔는데 그곳에 또 우물에서 물이 나오고, 또 그거 포기하고 다른 곳으로 갔는데 또 거기에서 또 하나님께서 물이 나오게 하시고, 이런 걸 본 거예요. 싸워서 그 우물을 지켜낸 이삭이 아니라 본인들이 다 고생해서 파놓은 우물인데 그 지역민들이 시기해가지고 그걸 빼앗으려고 하니까 그냥 갈등하지 않고 주고 양보하고 다른 곳으로 갔는데 또 그곳에서도 하나님께서 물이 나오도록 하시는 그런 은혜들을 계속 보니까 이 브엘세바에 있는 그 이삭의 가족들을 찾아와서 그때 그랄 왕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이 찾아와서 뭐라고 그랬냐면, 우리 더 이상 싸우고 갈등하지 말자. 그러면서 뭘 고백하죠? 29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29절.
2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당신을 건드리지 않고 당신을 잘 대하여 당신을 평안히 가게 한 것처럼 당신도 우리를 해롭게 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분명히 주님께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아멘. 네. 뭘 고백했죠? 이 우물 사건을 통해 계속 양보하면서 이동했던 이삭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복을 주고 계시는구나. 그걸 이삭이 아니라 이삭과 갈등했던 사람들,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고백하도록 하나님께서 일하신 장소가 바로 브엘세바였던 것이죠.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갈등하고 다퉈야 되는 에섹이라는 우물만 우리에게 주신 게 아니라 이제 어느 정도 안정을 취할 수 있는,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광장과 넓은 곳이라는 하나님께서 지경을 넓히셨다는 의미인 노봇이라는 우물을 준비해 주셨고, 궁극적으로는 뭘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살아갔을 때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라는 것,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 하나님께서 우물을 주시는 분이라는 걸, 물을 주시는 분이라는 걸 세상이 보게 하시는 브엘세바라는 우물까지 우리를 위해서도 준비해 놓으셨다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에섹이라는 우물을 그것 때문에 갈등이 일어났을 때 그 사람들과 싸워서 그 에섹이라는 우물을 우리가 끝까지 지켜냈어요. 그러면 여러분 참된 물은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평안은 얻을 수 없었을 거예요. 그렇죠? 한번 그 에섹을 빼앗으려는 세상 사람들이 그 시도와 도전에서 그들이 실패했다고 포기하지 않거든요. 그 우물을 또 뺏으러 올 거기 때문에 계속 에섹에서 또 다른 갈등과 다툼을 계속 반복해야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게 그럼 이삭의 삶이 될 수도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다툼과 갈등에서 승리했다고 우리 안에 평안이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 진정한 평안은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곳까지 끝까지 갈 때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대개 그래서 뭐 이 에섹에서 우리가 멈춰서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뭘 간증하냐면 나 세상과의 갈등에서 싸워서 승리했어. 그걸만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죠. 근데 여러분 진짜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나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 나를 부르신 게 아니라 무엇 때문에 부르셨다고 그랬죠? 다른 사람들도 같이 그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가도록 하시기 위해서, 나를 통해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것을 참된 마음과 진실한 마음으로 고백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에섹에서의 승리, 에섹이라는 우물을 지킨 것으로 절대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르호봇이라는 우물에서도 우리가 만족해서는 안 돼요. 이제는 갈등이 없어. 더 이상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없어. 그게 평안입니까, 여러분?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마 여기까지만 가도 우리가 많이 만족하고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감사할 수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야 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꼭 기억한다면 르호봇이 우리 신앙의 목적지가 되지 말아야 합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들은 브엘세바까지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이상 갈등이 없으니까 르호봇에 그냥 머물러 있어도 돼요. 근데 왜 하나님께서 르호봇에서 다시 브엘세바까지 이삭의 가족들을 옮기셨을까요? 그곳에서 아비멜렉을 만나게 하시려고. 그리고 내가 아닌 세상 사람들, 세상의 왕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입술을 통해 이거 당신의 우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에게 주신 우물이네요. 나는 이 고백을 그들이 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르호봇이 아니라 브엘세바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목표가 되고 신앙의 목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아마 르호봇까지 있으면 아, 저 사람은 르호봇이라는 우물의 주인이야. 이런 세상의 인정과 칭찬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삭은 그런 칭찬을 받는 사람으로 멈춰서지 않고 당신은 하나님께 은혜 받은 사람입니다. 당신에게 그 많은 지역을 옮겨가면서 옮겨가는 곳마다 우물을 허락하신 분은 바로 당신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복을 주셨던 하나님이셨습니다. 이 고백을 하는 자가 되는 것, 그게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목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받은 나를 보여주는 사람, 그러면 그건 나의 성공입니다. 하지만 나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을 세상에 보여주는 사람이 될 때 그 사람을 통해 세상이 하나님 나라에 속해 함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진짜 뜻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에섹이라는 우물만이 아니라 르호봇, 그 다음에 브엘세바라는 우물까지 준비하신 분이시다. 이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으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갈등하지 않고 양보할 수 있습니다.
져줄 수 있습니다. 근데 갈등할 때 세상과 싸워 이기는 것만 우리가 바라보고 생각하고 살아가면 에섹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남으려고 발버둥 치는 사람이 되고 말 거예요. 그러면 나는 하나님 나라에 겨우 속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 될지 모르지만 나를 통해 내 주변이 하나님 나라로 바뀌어지는 하나님의 진짜 나를 부르신 뜻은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정말 믿음이 좋은 게 뭐라고 우리 생명의 삶 공부할 때 배웠죠? 다 옛날 거라, 그렇죠? 예수님한테 온전히 맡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힘을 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분이 하실 것을 믿고 때로는 기다릴 줄도 알고 물러설 줄도 알고 내가 생각하는 내 때에 움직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움직이실 거라는 것을 믿고 그 하나님의 움직임을 천천히 기다릴 줄 아는 것. 내가 뭔가를 해야 되고 해야 된다는 조바심에 사로잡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거야. 하나님이 하실 거야. 옆에서 아우, 답답해. 하시긴 뭐가 하셔. 이 상황이 이런 꼴이 됐는데. 그렇게 힘써 애써 팠던 우물을 사람들이 와서 다 메꾸고 다 빼앗는데 하나님이 하시긴 뭘 하셔. 근데 하나님이 이전에 이미 이삭의 삶에 보여주셨거든요. 너를 위해 에섹이 아니라 르호봇을, 브엘세바를 내가 준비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미 그 이전에 이삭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경험하게 하셨어요. 그러나 아비멜렉에게 가서 거짓말했을 때 전적으로 이삭이 잘못했죠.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그런 이삭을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물질의 풍요를 주시고 그러나 아비멜렉을 통해서 더 많은 것들을 얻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께서 경험하게 해주셨어요. 우리의 잘못인데도 그것들을 거뜬히 이겨내고 회복시킬 수 있는 더 큰 은혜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미리 보여주셨던 것이죠. 내가 수고해서 팠던 우물 그냥 빼앗긴 채로 끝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 다음 르호봇이라는 우물을 준비하시고 또 그 우물 때문에 세상이 하나님을 보게 하는 브엘세바를 준비하신 분이 이삭의 하나님이시고 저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 우리가 이제 에서와 야곱 그 가정 가운데 일어나는 갈등 이걸 보고 있는데 사람들이 다 긴장하는 거예요. 이 장자권 어떻게 뺐지? 아버지의 축복 어떻게 가로채지? 막 이러면서 좀 더 서로 양보하고 하나님이 온전히 이루실 것을 믿고 나면 아마 이런 갈등과 아픔을 겪지 않는 가정으로 이삭의 가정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을 텐데 안타까운 마음이 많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저와 여러분 안에 더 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냥 몇 번 양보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브엘세바까지 온전히 인도하실 그때까지 넉넉하게 양보하고 넉넉하게 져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우리 인생의 목표일까요? 하나님, 저를 통해서도 당신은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입니다. 나를 높이는 게 아니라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높아지는 이 고백을 듣는 이삭과 같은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이 밤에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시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고 싶은데 나에게 무엇이 문제일까? 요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 자신을 이렇게 돌아보는데 좁은 마음이 늘 마음에 걸립니다. 양보하지 않고 꼭 이기고 싶어하는 욕심이 자꾸 가시처럼 저를 찌르는 것을 느낍니다. 에섹을 잃어버릴까봐, 빼앗길까봐 두려워하는 무서운 두려움이 저를 짓누르는 그런 모습들을 종종 발견합니다. 혹시 여러분에게도 그런 마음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소망이 되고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위해 르호봇을 준비하신 분이시요 브엘세바를 준비하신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할 때 우리 마음속에 더 넓은 마음이 자리하고 삶의 여유가 우리 가운데 찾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세상이 바뀌어집니다. 그것을 통해 우리의 인생이 세상을 향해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눈에 보이는 우물에 내 눈이 멈춰서지 않게 도와주시고 어떤 곳에서든지 나를 위해 우물을 만들어 주실 수 있는 나의 영원한 우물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하나님 신뢰하기 때문에 더 양보하게 도와주시고 기꺼이 져줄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에섹에서 멈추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르호봇에 만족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을 온전히 다시 한번 예배하고 세상도 하나님을 보게 되는 브엘세바까지 믿음의 발걸음을 끝까지 옮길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받은 내가 높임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만 높임을 받으시는 브엘세바까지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